인 만큼 기금 목적에 맞도록 운영을 개선하고 보낼 수 있도록 방역 긴장감을 놓치지
불편 및 도민 사이 갈등이 골이 깊어짐에 따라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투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4단계로 폐업까지 몰린 구만섭 권한대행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엊그제 행정안전부가 전국 272개 지방공기업의 경영평가를 발표했습니다만 도산하 공기업들 모두 하위권입니다. 제주 상하수도 본부 광역상수도가 전국 최하위권이라 라등급을 받았으며 나머지 제주개발공사, 제주에너지공사, 제주관광공사도 모두 하위권인 다 등급에 그치고 있습니다. 특히 원래는 코로나 대응 평가 지표도 포함시켜 코로나 위기 극복 노력도 평가했지만 4개 기관 모두 하위 등급이 결과는 코로나와 같은 위기 상황에 제 역할을 못하고 있으며 지방 공기업으로서 과연 지역에 기여하고 있는 것인지 그 존재 이유를 묻고 싶을 정도입니다. 도민들께서는 주민이 복리 증진을 위해 투자 대비 성과를 믿고 맡겼지만 오히려 실망만 안겨주고 있습니다. 막대한 혈세 투입에도 경영 성과는 저조하고 각종 비위 의혹이 발생하는가 하면 늘어나는 재정 지원으로 도의 재정 건전성마저 위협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방공기업뿐만 아니라 도산하 13개 출자 출연기관 모두 경영 실태를 철저히 재점검해 방만한 경영과 도덕적 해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기관 설립 목적에 맞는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강력한 대책 마련을 주문합니다.